안녕하십니까, 재뻘입니다. 드디어 액티언을 저희가 타러 왔는데 유튜브에서도 겨우 한 대 보기 힘들었었는데 여기 너무 많죠.
와우.
그래서 오늘 차량 색상이 일단 화이트랑 블랙 가장 인기 색상이고, 가장 대표 색상이 royal copper 색상이 있거든요. 근데 저희는 운 좋게도 또 화이트가 걸렸어요. 나는 가장 잘 팔리는 화이트가 궁금했거든요. 진짜 제가 제대로 타보고 경쟁 차종들과 붙어볼 만한지, 가격은 가성비가 있는지, 실제 승차감은 어떤지 여러분들께 오늘 다 밝혀드리도록 할게요. 가시죠. 여러분들 2005년도에 세계 최초로 쿠페형 SUV 액티언 기억나시죠? 그 액티언의 헤리티지를 그대로 계승한 모델이에요. 그래서 이전에 이 모델을 기다렸던 분들은 토레스 쿠페가 나온다 이렇게 했었는데 아예 그냥 네이밍을 바꿔서 다른 차로 해서 나왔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 차체를 보면은 경쟁 차종 대비해서 차폭이 훨씬 더 넓어졌어요. 그리고 상위급 모델인 싼타페나 쏘렌토보다도 차폭이 넓어요. 차폭이 1900mm가 넘어가잖아요. 그럼 그때부터 도로에서 뭔가 존재감을 보이거든요.
말도 안 돼.
그러니까 뭔가 차가 더 안정감 있어 보이죠. 이 차는 사기가 굉장히 쉬워요. 옵션 넣을 게 정말 많이 없고요. 두 가지 등급이 있거든요. S7 등급하고 S9 등급이 있는데 저희가 오늘 탈 거는 이제 S9 등급에 202만 원짜리 사륜 옵션이 들어가 있고, 거기에 투톤 익스테리어 패키지를 넣어가지고 요거도 41만 원 추가가 되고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오늘 저희가 시승할 차는 차량 가격이 한 3,900만 원 돈. 좀 가성비를 논하기에는 좀 가격대가 높긴 하죠. 디자인이 여태껏 우리가 보지 못했던 정말 토레스보다도 더 강렬하게 생겼거든요. 가장 특징적인 KGM의 헤리티지죠. 이게 건공감리 보이세요?
맞아요.
그런 것들이 이쪽에 DRL 램프 쪽에 쫙 둘러싸져 있어요. 요 라인 DRL 램프까지 해가지고. 그리고 헤드램프는 요 밑에 있고요. 라디에이터 그릴 보면은 요쪽도 다 건공감리로 뚫려 있어요. 요 밑에까지도 똑같아요.
아.
범퍼가 딱 지나가면서 되게 좀 강인한 인상을 주게끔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요 차를 보면 타겟이 20대부터 40대 사이. 요즘 그런 분들 굉장히 디자인 많이 따지거든요. 그런 분들이 좀 정말 좋아하게 강렬한 직선형으로 잘 만들었다. 특히 요쪽 부분의 입체감을 보시면요, 본넷에 파워돔이 4개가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요쪽 라인이 이만큼 튀어나온 거 보이시죠?
와. 머슬 카 같아요.
네, 요런 차들이 내가 운전하면서 내 본넷을 바라봤을 때 정말 운전의 재미가 있거든요. 거기에다가 요 라인 보이시나요? 네, 요게 토레스에도 요런 모양이 살짝 있어요.
아.
근데 그거보다도 더 굵고 입체감 있게 만들어 놨어요. 요 액티언을 왜 이렇게 사람들이 열광을 하냐면요, 일단 그냥 S7의 기본 깡통 모델 있잖아요.
아.
그것도 웬만한 옵션이 다 들어가 있어요. 이 차는 기본으로 20인치가 들어가요.
와.
다이아몬드 커팅 휠로. 이런 것도 무료로 다 그냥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것도 굉장히 잘했고, 이제 새롭게 박힌 마크 보이세요?
아, KGM.
KGM. 제가 또 티볼리를 하나 갖고 있잖아요.
네.
제 것까지만 해도 날개가 하나씩 달려 있거든요. <laughs> 그런데 이제 완전 KGM으로 네이밍을 바꾸면서 새로운 로고가 들어갔고 흡음재가 들어간 미쉐린 타이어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소음을 굉장히 줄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따 제가 노면 소음이랑 이런 걸 한번 다 느껴보도록 할게요.
요즘 좀 반응은 어때요?
일단 사전계약만 58,000대, 실계약이 지금 보니까 한 13,000대 정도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관심이 정말 많은 차예요.
휠 하우스 보시면은 여기가 좀 도장면하고 같은 색깔로 돼 있잖아요.
맞아요.
토레스만 해도 이쪽에 플라스틱에 검은 블랙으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누가 봐도 토레스는 뭔가 오프로드에 특화된 작은 차. 사실 누가 토레스 타고 막 오프로드를 가겠어요. 우리 오프로드의 강자인 차들이 굉장히 많은데, 근데 이 차는 정말 도심형 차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맞아요.
휠 하우스 라인만 봐도 floating roof 디자인이라고 요즘에 유행하는 거예요.
전 이 뒤에가 너무 이뻐요.
여기와 여기가 블랙으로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시선이 내가 쫙 봤을 때 가다가 멈추는 게 아니고 부드럽게 후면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보다 보면 이쪽 루프가 떠 있는 느낌을 받게 돼요. 차체가 길어 보이고 좀 더 날렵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 보여요, 진짜.
네.
그럼 이 차가 크기가 얼마나 돼요?
차가 좀 많이 길어 보이죠?
엄청 길어요.
일단 토레스보다도 더 길고요. 가장 유력한 경쟁 상대가 투싼하고 스포티지예요. 그 두 차보다도 일단 차가 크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차 사이즈가 좀 애매한 게 싼타페나 쏘렌토보다는 작아요. 근데 이제 제가 이따 공간에서 좀 궁금한 게 있거든요. 휠베이스가 경쟁 차종 대비 가장 짧아요. 그리고 제일 충격적인 거는 아반떼보다도 휠베이스가 짧아요. 무릎이 좀 불편하거나 아 너무 뒷좌석 별로다, 저는 그냥 깝니다. 자, 또 안녕하십니까, 재뻘입니다. 저는 오늘 레인지로버 벨라를 리뷰하러 왔습니다.
야, 뭐야.
<laughs> 이쪽만 보면 어때요?
진짜 벨라인 줄 알았어요.
예, 레인지로버의 벨라 느낌이 나잖아요.
네. 아니 근데 실물로 보면은 진짜 벨라 같아요.
네, 투톤 익스테리어 패키지가 들어갔기 때문에 완벽히 분리된 모습을 보이잖아요. 루프랑. 이 옵션을 굳이 넣지 않아도 이쪽이 다 one-tone으로 들어가거든요. 근데 그 차도 생각보다 이뻐요. 그래서 이 옵션은 그냥 솔직히 취향 차이 같아요. 네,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된다. 근데 가격이 41만 원이잖아요. 10만 원당 1개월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41만 원이면 4개월 뒤에 후회해요. 넣을 걸. 넣을 걸. 취향이지만 전 무조건 넣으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이쪽에 보시면 tail fin aero 스포일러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좀 굉장히 좀 멋들어지게 들어가 있어요.
네.
이제 램프까지 다 들어가 있는데 굉장히 좀 멋들어지지 않나요, 여러분들?
아,
그래서 오히려 저는 후면이 더 이쁘장하게 잘 만든 것 같고요. 요게 테일 램프는 아니고 요것도 역시나 DRL. 그리고 요 밑쪽에 이제 테일 램프가 들어가 있어요. 요쪽에도 이제 건공감리, 요쪽에 이제 뭐 방향지시등이 뭐 들어가고, 요 skid plate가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올라와서 뒤에를 다 덮는 형상으로 돼 있거든요.
거의 면도기예요.
밑에 라인 보시면 요쪽도 하나의 캐릭터 라인이 일자로 쭉쭉 가면서 요쪽에도 하이 글로시로 쭉 가게끔 만들어 놨어요.
맞아요.
이 되게 반짝반짝 빛나고 멋있죠?
네.
엄청 좀 세련된 느낌이 나는 거예요. 자, 이제 대망의 트렁크를 봐야죠. 기존 토레스보다도 길이가 한 7cm 정도 길어졌다고 하는데, 네, 트렁크가 많이 넓죠?
많이 깊은데요?
예, 요쪽에도 새롭게 바뀌었어요, 스타일이. 요쪽에도 물건을 좀 수납을 할 수 있게끔. 그리고 폭보다도 길이가 좀 더 길어졌어요.
맞아요.
트렁크 공간이 길어졌잖아요. 그래서 실내 공간이요, 토레스 때와 좀 똑같아요. 그래서 다행히 아반떼보다 휠베이스가 짧다 그래서 막 공간이 좁아지거나 이러진 않았어요. 경쟁차 대비 뭐 넓고 이런 건 아니다. 기본적으로 자랑을 하는 게 골프백 4개와 보스턴백 4개가 실린다고 하더라고요.
오, 진짜 많이 실리네.
예, 그래서 캠핑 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되게 좋아할 게 1568리터거든요. 다 접으면.
와,
그러면 이제 경쟁차 대비 뭐 가장 넓고 크다고 볼 수가 있죠. 이렇게 딱 접었을 때 완전 풀 플랫은 아니에요. 살짝 올라와 있는 정도?
그러네요.
예, 근데 이 정도면 잠 다 잘 수 있지 않나? 요게 이제 좀 캠핑을 위한 분들처럼 나온 게 요쪽에 이게 덮개가 있어요.
와, 이거 디테일이다.
예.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덮개가 돼 있어가지고 사실 이런 데 물건 같은 거 빠질 때가 있잖아요.
이야, 이거 좋다. 맞아요.
물건이 빠지거나 뭐 그럴 때를 대비해서 이렇게 디테일로 딱 이렇게 덮을 수 있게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카 매트 싣고 이렇게 하면은 딱 될 것 같고, 이런 게 깨알 디테일인데 불을 끄고 킬 수가 있거든요. 이쪽에서 보면은.
아.
네, 그러니까 이런 지금 디테일이 좀 살아있어요. 제가 지금 185인데 이렇게 했을 때 이 정도 누우면은 나도 충분히 가능하다.
와, 발이 살짝 삐져나오는데 재뻘님도 키가 큰 편인데도 이 정도잖아요.
네, 요 정도면은 근데 앉지는 못하고, 그래도 좋은 점이 뭐냐면요, 이런 쿠페형 차 같은 경우는 장점이 가다가 이렇게 꺾여 있잖아요. 여기 앉을 때 되게 편해. 일반 SUV인데 천장 낮잖아요. 그럼 여기도 못 앉아요.
맞아, 맞아, 맞아.
입구가 여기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요 액티언이 애들 데리고 어디 갔을 때 어른은 여기 앉아있고 안쪽에 애들 앉아있고 하면은 캠핑 가시는 분들도 많이 좋아할 것 같아요. 근데 조금 아쉬운 게 지금 여기 열고 밑에 하면 저쪽에 안쪽에 소화기가 있어요.
아, 저기 안에 있네요.
예, 어떤 차들 보면 운전석 밑에 많이 놓잖아요. 디자인상 별로여도 그게 낫다고 생각이 들어요. 여기서 이걸 꺼내서 내가 불까지 끈다? 그럴 시간은 없을 것 같아요. 또 이런 SUV를 살 때 중요한 게 뭔지 알아요? 전동 트렁크. 뭐 전동 트렁크 당연히 있는 거 아니야? S7 등급으로 선택을 하잖아요. 그럼 전동 트렁크가 빠져요. 그래서 저는 S9으로 가는 걸 추천을 드려요. 사실 S7에도 옵션으로 고를 수 있게 해줬어야 되는데 요 점이 좀 많이 아쉬워요. 캠핑 가시는 분들 많을 텐데 짐 들고 있어요. 언제 또 바닥에 내려놓고 이렇게 할 거예요.
그치.
퀵모션 하나만으로 네, 다 좋아.
오.
이거는 S9부터 들어간다는 점. 아, 고를 수 있게 좀 해주지. 그리고 좀 이제 아쉬운 점이 최고 등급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이제 버튼 형식으로 여기 문 여는 버튼인데, 그러니까 터치 형식은 아니에요.
아, 점이 나 있네.
요거가 있어서 뭐 불편하거나 이런 건 아닌데, 솔직히 차를 산 입장에서 뭔가 내가 등급이 낮은 차를 산 느낌이 들잖아요. 그리고 심지어 이제 2열에는 또 버튼도 없어요. 네, 뭐 터치 버튼도 없고.
빨리 누르고 갈 때 좀 불편하겠다.
네, 그렇죠, 그렇죠. 굳이 운전석까지 와서 좀 눌러야 되니까.
아,
그래서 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야, 이게 되게 신기하게 만들어 놓은 게 이런 퀄팅이라 이런 걸 떠나서 어때요? 스웨이드 느껴져요? 스웨이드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닌데?
요거는 그냥 일반 인조 가죽인데 스웨이드처럼 표현을 해놨어요. 그런데 요거 말고 60만 원짜리 red and black 그 인테리어 패키지가 있거든요. 그거를 넣게 되면은 이제 실제로 안쪽이랑 이런 데 다 스웨이드가 들어가게 돼요.
아,
그래도 뭐 디자인적으로는 이런 데 이제 카본 수전사 느낌 나게 살짝 이렇게 해놨고, 예, 그리고 이쪽에 이제 다 우레탄에다가 이쪽에 이제 뭐 하이 글로시 이런 패턴으로 돼 있는데, 요 가격대에서는 뭐 이제 이런 거를 너무 따질 수가 없겠죠.
수전사.
조금 칭찬할 게 이런 차들은 정말 풍절음에 취약하거든요. 1열에는 이중접합 유리가 들어갔어요.
아,
근데 이중접합 있는 유리치고 안 조용한 차가 없기는 해요.
맞아요. 재뻘님, 근데 안 좋은 점은 없어요? 너무 칭찬만 하는데?
진짜 실망했던 부분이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 일단은 어떤 옵션으로 선택을 해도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고를 수가 없다. 네, 이 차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어요.
아,
다른 라이벌 차들은 옵션을 넣거나 등급이 올라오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거든요.
그쵸.
두 번째, 썬루프가 없어요. 옵션을 안 넣어서 그런 거 아니야? 썬루프도 옵션이 없어요, 아예. 아, 그래서 이거 25년도 2월부터 이제 썬루프를 달 수 있게끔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럼 지금 사는 사람들은 호구인가?
옵션은 기본 선택으로 요 실내를 카멜 베이지 투톤 있고요. 그거 40만 원짜리. 그리고 아까 41만 원짜리 블랙 익스테리어 패키지 있고요. 그다음에 사륜 202만 원짜리 그 패키지가 있고, 그다음에 요 S9에 오면은 black and red 인테리어 패키지, 과연 사람들이 넣을까 생각되는 그 스포츠 배기가 있어요.
음.
140만 원짜리.
<laughs>
<laughs> 그래도 이게 또 장점이 진짜 많은 차거든요. 요쪽에 이제 보시면 12.3인치, 12.3인치 인포테인먼트랑 계기판 화면이 들어가요. 이거 그냥 기본이에요.
어.
저게 8도 정도가 꺾여서 여기서도 손이 그냥 답니다. 그러니까 요런 거는 정말 생각을 잘했어요.
음.
핸들 특유의 디자인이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요쪽이 굉장히 크게 만들어놔서 계기판의 시인성이요, 어디 하나 가리는 데가 없어요. 요쪽에 뭐 drive select 버튼은 아니고 오토 홀드 버튼이 일로 왔어요.
어? 오.
일단 오토 홀드가 예전 같은 경우는요, 요쪽에서요 이렇게 내려서 요쪽에서 오토 홀드 버튼을 누르고 다시 올리고 했어야 되는데, 그것도 쉬운 거 아니냐 할 수 있어요.
맞아, 여기 있었잖아요.
근데 우리가 오토 홀드가 가장 불편할 때가 언제예요? 후진할 때. 자, 후진하려고 했는데 오토 홀드가 걸려있어. 그럼 다시 이거를요 N단으로 내린 다음에 화면을 없앤 다음에 내려서 오토 홀드를 꺼주고 다시 R을 들어가서 또 주차를 해야 되는 거예요. 정말 얼마나 귀찮아요. 이 과정이 다 필요 없이요, 이제는 하다가 오토 홀드 걸렸잖아요. 바로 얘를 눌러주면 되는 거예요. 왼쪽에도 또 하나가 있어요.
즐겨찾기?
별 하나가 있죠.
어.
즐겨찾기 버튼인데
원래 그쪽에 드라이브 버튼 있는 거 아니에요?
하나를 알고 둘을 모르네. 이쪽에 드라이브 버튼뿐만 아니라요, 내가 원하는 걸 넣을 수 있어요.
뭐가 또 있나?
테일게이트 열기 닫기부터 ambient 설정, 그래서 이쪽에 뭐 이렇게 내가 드라이브 모드를 세팅해 놓을 수도 있고, 뭐 미디어라든지 공조, 내가 원하는 걸 다 넣을 수가 있어요.
아. 오, 되게.
아, 요건 액티언부터 요게 이제 아테나 2.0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들어가요.
네.
그래서 요게 뭐가 달라지냐면 일단 그래픽이랑 반응성, 상품성 등이 좋아졌어요.
음.
OTA로 다 업데이트가 되고요.
와, 그거 진짜 좋다.
네, 프레스랑 이런 거 다 1.0이 들어가 있거든요.
네.
근데 요번에 바뀐 거 중에 가장 편한 게 폰 프로젝션이에요.
아.
내가 여기서 온도 조절을 하다가요, 다시 내가 내비를 보고 싶어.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 했을 때 그땐 이 버튼이 없어서요, 다시 홈으로 가서 여기서 다시 폰 프로젝션을 눌러 했어야 돼요. 이 과정이 운전 중에 굉장히 귀찮은 거 알죠? 그런데 지금은 그냥 내가 여기서 온도 조절 이런 거 다 하다가 폰 프로젝션 누르면은 바로 그냥 그대 연결해 놓은 화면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아.
저같이 허리가 안 좋은 사람들은 여기에 전동 시트가 들어가는데요, 운전할 때 굉장히 편하게 갈 수가 있거든요.
아.
내 허리에 맞춰서.
맞아요, 맞아요.
이런 거는 정말 너무 잘했어요. 저같이 허리 안 좋은 사람들한테 이게 필수거든요. 참고로 이건 현재 운전석밖에 없기는 한데 뭐 운전자만 괜찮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뭐 조수석이랑 뒷좌석 너희들이 운전하니? 나만 괜찮으면 되지. 저는 요 그냥 기본 요 시트도 요 차급에 맞게 뭐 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예, 불편하지도 않고.
되게 폭신폭신한 것 같아요.
저는 하나 옵션 추천을 하자면은 내가 좀 화려하게 타고 싶다 그러면 그 카멜 베이지 투톤 옵션 있잖아요.
아, 진짜 이쁘더라고요.
예, 정말 좀 화려하긴 하죠. 근데 그것도 호불호가 많이 갈릴 거예요. 그냥 점잖게 이렇게 블랙으로 타고 싶어 하는 분들도 있거든요. 여기에 좀 고급스러운 것들이 많이 생겼는데 원목의 우드 느낌 있잖아요.
우드.
근데 막상 만지면은 실제 우드보다는 뭔가 이렇게 덮어 씌워놓은 이런 느낌이 있어요.
음.
그리고 여기에도 이제 약간 카본 수전사 같은 느낌이 있는데 요게 또 굉장히 안 어울리느냐, 그런 건 아니에요. 그냥 전체적으로 나름 고급지게 만들려고 노력을 했다. 이쪽에 이제 드디어 다시 또 BMW로 넘어오도록 하겠습니다. 기어도 크리스털로 되어 있는데요, 이쪽도 살짝 이제 카본 느낌으로 이렇게 다 덮어놨어요.
어. 아, 진짜.
BMW처럼 뭔가 진짜 고급스럽다 이런 거는 아니지만 많이 변했다는 건 굉장히 칭찬해 줄 일이고요. 요 컵홀더도 좀 큰 컵까지 다 들어갈 수 있게 만들어놨다고 하더라고요.
시원시원하네요.
네, 요쪽 밑에 또 이제 공간이 이제 만들어 놨는데, 네, 조금 아쉬운 거는 큰 가방 넣기에는 좀 아쉬워요. 여기에다 이제 새로운 공간이 하나 생겼는데 정말 이제 뭐 잡다구리 짐이죠. 제가 보기엔 선글라스 정도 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쪽에 이제 C타입 단자 뭐 이런 거 이렇게 두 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이쪽에 휴대폰 무선 충전. 저는 이쪽에 있는 걸 강추드리는 게, 내가 이렇게 있다가 빨리빨리 뺄 수 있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이쪽에도 뭐 이제 공간이 뭐 이렇게 넉넉하게 있는데요. 이런 편의성 부분은 굉장히 잘 만들어 놨어요. 핸들 열선조차도 요 핸들에 다 있거든요.
아.
네, 이전에는 다 터치였어요. 이쪽에 이제 그 adaptive cruise control 이쪽도 다 그냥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 핸들 열선 기본 옵션, 앞좌석 통풍 열선 시트 기본 옵션, 뒷좌석 열선 다 기본 옵션, 이쪽에 크리스탈 기어봉 다 기본 옵션으로 다 들어가요. 그래서 이 차는 깡통을 사도 무방해요. 단지 전동 트렁크 요거랑 R을 놨을 때 보시면 around view 있죠.
아.
요 around view는 S9에 가야만 요 옵션이 들어오게 됩니다. 근데 이건 왜 이렇게 만들어 놨는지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하고서 바로 뒤로 가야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면 그냥 M밖에 안 내려가요. 내가 뒤로 가고 싶으면 두 번 내려야 돼요.
무슨 말이지? 아.
후진하고 싶으면 두 번.
이거 너무 크다, 이거.
이렇게 있으면 내려가긴 해요.
근데 1초 넘게 걸리네.
네, 그렇죠. 빠르게 주차해야 되는 상황에선 정말 불편하거든요.
그니까. 어때요?
휠베이스가 짧아서 좀 걱정된다고 얘기를 했는데 뭐 그런 거를 굳이 따질 필요가 없을 정도의 공간이에요. 네, 여유 있어요.
와, 헤드가 엄청 많이 남아요.
아, 요 차가 지금 동급 대비 요 천장 높이가요 제일 높아요. 1m가 넘어요. 그러니까 저같이 키 큰 사람도 여유 보이시나요?
지금 엄청 남아요.
네, 요 정도 공간을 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뒷좌석 공간 요거는 패밀리카로 생각해도 충분히 매력 있다. 연인끼리도 매력 있다.
이야, 매력적이다.
요거 옵션 아니에요.
사랑카다.
네, 사랑카. 왜냐면 신혼부부가 탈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reclining 뭐 되는 거라고는 할 수 없는데, 요거 아까 의자 접을 때 이 버튼 하면 여기서 한 요 정도?
예. 0.5도?
네, 한 요 정도 각도로 좀 내려가기는 해요.
<laughs>
도시락 귀엽게 하나씩 있고요. 좀 아쉬운 게 이 차가 ambient light 괜찮게 이쁘게 들어오거든요.
아, 뭐가 없네, 진짜.
뒷좌석에는 좀 뭐가 없어요. 네, 그래도 장점을 뽑자면 이쪽에도 이제 열선 시트를 개별적으로 내가 조절할 수 있어요. 통풍 시트는 없지만
근데 이거 여기 있네요. 옷걸이.
뭐 이제 쇼핑백걸이, 옷걸이라고들 하는데 쇼핑백을 바꿔 타거나 하면 편할 것 같기는 해요. 여기에도 보시면은 이제 공조를 조절하는 것보다는 그냥 수납 공간. 이 작은 핸드폰 하나조차도 어디 안 들어가요, 여기에.
그러네.
충전 C타입 포트 있고. 요거는 그냥 파놨다. 새롭게 또 키가 바뀌었습니다.
바뀌었어요?
네, 토레스와 다르죠.
아.
뭐 사실 요 키가 막 엄청 뭐 이쁘거나 뭐 그런 건 아닌데 금속 느낌의 이런 묵직한 느낌 있잖아요. 이런 거 좀 마음에 들게 잘 만들어 놨네요. 자, 이제 운전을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 지금 가장 좀 걱정되는 게 이게 1.5 가솔린 터보잖아요. 싼타페도 하이테크 옵션 정도 하나 넣고 뽑게 되면 3,600만 원대 뽑아요.
아.
이 차가 지금 3,600만 원 넘고, 근데 그 차는 2.5리터 가솔린 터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럼 이게 가성비냐, 솔직히 이 돈이면 싼타페도 뽑고 쏘렌토도 뽑는데 가성비냐.
그니까.
그리고 스포티지 풀옵션도 3,600만 원대예요. 얘는 풀옵션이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정말 가성비냐 이런 소리를 듣는 거예요.
얘는 지금 마력도 170마력 가장 낮아요. 근데 지금 이렇게 나갈 때 이렇게 순간 치고 나가는 힘이 있잖아요. 토레스에 비해 굉장히 개선이 된 게, 일단 이 차가요 100cc당 배기량당 토크 있죠. 그게 라이벌 차 대비 가장 높아요. 투싼이랑 스포티지 같은 경우가 27토크란 말이에요. 근데 얘는 28토크가 넘어요.
음.
토크가 어디서 가장 좋냐? 고속 cruising 할 때 말고요. 우리가 일상생활 영역 있죠. 순간 밟았다 뗐다 밟았다 뗐다를 많이 하잖아요.
음.
그때 치고 나갈 때 이 차가 오히려 더 편하고 쉽게 쉽게 치고 나갈 수 있다는 거죠. 일상생활 영역에서 토레스보다 초기 가속 능력을 10% 올렸고요. 실속도 구간 있죠. 60km에서 120km. 요때 구간 가속 능력도 5%를 더 올렸다 그래요. 그렇다면 이 차가 연비가 딸리냐? 공인연비가 11km거든요. 6단 변속기라고 하면은 연비적인 측면에서 살짝 우리가 손해를 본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네.
그거에 비해서 연비를 굉장히 잘 뽑아낸 거죠.
아.
자, 이제 한번 밟아볼게요. 이게 1.5리터 터보 가솔린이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터보 렉이 좀 많이 심해요. 이 정도면은 한창 우리 벤츠 유명할 때 있죠.
아, 아.
반박자 느릴 때 얘는 거의 뭐 4분의 3박자가 느린.
아,
<laughs> 그다음에 이제 제가 즐겨찾기 모드 변경을 넣어놨어요. 자, 이렇게 한번 누르면 스포츠 모드. 스포츠 모드를 밟았을 때 풀악셀을 밟으면
박성 과속 단속.
터보 렉은 똑같이 있네요. 반응이 빨라지거나 그런 것도 없고 핸들이 더 이렇게 묵직해진다거나 뭐 그런 거는 딱히 없어요.
음. 음.
윈터 모드라고 또 있는데 요거는 이제 겨울 같을 때 길 미끄럽고 할 때 있잖아요. 이럴 때 이제 상시 사륜으로 굴려주면서 요 모드를 유지를 해주는 건데, 저는 항상 모든 차들 옵션을 넣을 때 사륜 옵션을 넣는 걸 굉장히 추천을 해요.
아.
네.
맞아요, 맞아요.
이 차는 옵션이 그게 202만 원이에요. 우리가 차 멋있게 꾸미고 뭔가 한 등급 위의 차처럼 꾸미고 했을 때 무슨 마력이 올라간다 그래요? 그쵸?
감성 많아.
감성 마력이 올라가잖아요. 사륜 옵션을 넣으면요, 안심 마력이 올라가요. 내가 당장 뭐 전륜이든 후륜이든 갑자기 뭐 미끄러지고 그런 건 아닌데 내가 사륜차를 타고 있다는 것 하나만으로도 안심이 되거든요. 그런 거에 스트레스 받기 싫거나 하시는 분들은 202만 원이지만 나 이거 아이들 태울 거고 우리 가족 태울 거야, 이런 생각을 가신 분들은 무조건 사륜 옵션 202만 원 넣어라. 자, 우리가 이제 유턴을 할 건데 여기서 한 바퀴 이상 스티어링 휠을 돌려주면 바퀴까지, 예, 그렇죠.
오, 바로 뜨네.
내가 유턴을 하려고 할 때 이때 차량 주변을 다 보여주는 거예요. 이 핸들 각도랑 타각이랑 주변에 차가 있는지 없는지 오는지 안 오는지.
아. 되게 디테일하다.
네. 이 차가 아까 제가 얘기했지만 그 소음을 줄이기 위해서 승차감 개선을 위해서 굉장히 많이 노력을 했다고 했잖아요.
네.
일단 이전 그 토레스에 비해서 부싱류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추가가 돼가지고 승차감 개선을 많이 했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그 토레스 제 지인의 지인이 그걸 타고 있어가지고 그거를 잠깐 타보고 왔어요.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요, 크게 잘 느끼지 못하겠어요.
아.
아니면 제가 이거를 타고 뭐 두세 시간 운전을 해봐야 될 텐데 오늘 그런 여건은 되지 않기 때문에 단 하나 확연하게 느껴지는 거는 소음 부분이 굉장히 많이 좋아졌다. 아까 그 미쉐린 흡음 타이어를 쓰고 있다 그랬잖아요. 바닥에 올라오는 그 NVH 그게 좀 많이 줄어들었고요. 여기 A pillar, B pillar, C pillar 쪽에도 흡음재가 다 들어가 있어요. 요 roofline 쪽에도 흡음재가 다 들어가 있고, 요 유리 창문 쪽에도 이중 접합이 들어갔어요. 1열에는 많이 조용해졌다. 거기다가 이제 여기 sound insulator package라고 들어갔는데 그 정숙한 실내를 좀 구현을 했다고 해요. 터널 아우터 흡차음재를 추가해가지고 엔진 노이즈 요 유입을 또 최소화했거든요. 그래서 요 앞에서 들리는 엔진은 바닥에서 올라오는 소음 이런 것뿐만 아니고 우리가 이런 차를 타다 보면 찌끄덕 찌끄덕 짜끄덕 뭐 어딘가 뭐 비틀리는 소리 이런 게 날 때가 있잖아요.
맞아요.
그거를 보강하기 위해서 바디 구조용 접착제를 적용을 했어요. 그거를 딱 발라주면 그런 이제 소음에서부터 조금 자유로울 수가 있는 거거든요.
아,
아, 그리고 또 홀 플러그를 정해서 바디 강성을 올렸대요. 바디 강성이 안 좋을 때 우리가 찌그덕대는 그 소음이 많이 들릴 수가 있어요.
맞아요.
강성 올리면 소음이 그렇게 좋아지는 거야? 맞아요. 찌그덕거리고 차체가 비틀리는 소리가 많이 안 들리거든요. 밑에가 이제 underfloor damping 시트인데, 그래서 로드 노이즈의 실내 유입을 다 차감시켰어요. 그래서 기존에 토레스를 타셨던 차주분들, 아니면 이 차를 지금 계약해놓고 기다리시는 분들, 이 차급에 비해 굉장히 정숙성이 많이 개선이 됐으니까 노면 소음, 풍절음까지 이런 거는 정말 예민한 분 아니면은 크게 불쾌하실 일이 없다. 근데 다만 승차감적인 측면에서는 토레스랑 뭐 도친, 개친, 뭐 그래서 3천만 원대 SUV를 사면서 에어 서스펜션을 뭐 기대한다거나 뭐 그런 건 아니잖아요.
크게 다른 게 없구나.
정해진 가격 내에서 승차감이 좋아야 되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굉장히 합격점을 주고 싶습니다.
여기 동급도 다 타보셨잖아요. 스포티지, 투싼.
네.
그랬을 때랑 좀 비교해서 어때요?
스포티지 투싼 살 바엔 전 이거 사요.
오, 왜요?
솔직히 1.6 터보나 1.5 터보나 저는 뭐 크게 뭐 다를 바 같진 않고요. 정말 유려한 디자인, 기본적으로 다 들어간 옵션. 저는 S9을 추천 아까 드린다고 했잖아요. 이 모든 것들이 내가 정말 새로운 차에 타고 있구나. 제가 투싼이나 스포티지를 뽑았으면 이런 감정이 들지 않을 것 같아요. 저는 요 급에서 차를 살 때는 정말 옵션, 거기에 맞게 들어가는 옵션과 디자인 두 가지를 최고로 보거든요. 근데 저는 우리 그 두 차보단 이걸 볼 것 같고. 자, 이제 뒷좌석 앉아봤는데 제가 오늘 술 한잔 했어요. 이 기사님 안전운행 부탁드립니다. 아까 전에 휠베이스 좀 짧아서 아쉽다라고 얘기했던 게 기우였어요. 요 무릎 공간이 정말 많이 남아요. 거의 하나 반은 들어갈 정도로 이렇게 남고, 이거를 의자를 최대로 뒤로 제꼈거든요. 이랬을 때 이런 공간 보이시나요? 공간은 솔직히 그냥 국산차가 최고다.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좀 노면이 안 좋은 길을 달려볼 거예요. 이 차를 패밀리카로 구입하실 분들은 이런 뒷좌석 승차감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지금 이제 방지턱을 한번 넘어볼 건데 지금 속도 몇 킬로죠?
지금 속도 40으로.
자, 토레스랑 비교했을 때
이번 30이요?
여러분들 3, 40으로 방지턱 안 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laughs> 도대체 몇으로 넘어야 돼요?
좀 더 약하게 이렇게 아무리 승차감이 좋아졌다 그래도 정말 에어 서스펜션이 아닌 이상 다이나믹한 그 차이는 느낄 수가 없고요. 뒷좌석도 토레스와는 아직 저는 크게 뭐 다른 걸 못 느끼겠어요. 근데 정말 뒤든 앞이든 많이 조용해졌다. 뒤에는 이중접합 유리가 없거든요. 그래도 똑같이 조용해졌어요. 지금은 이제 일부러 조금 노면이 진짜 안 좋은 데로 가고 있거든요. 지금 오프로드 테스트를 뭐 하려는 건지 되게 정말 좁은 길 가고 있는데, 흡음재를 많이 착용하고 했다고는 하지만 노면이 안 좋고 요철이 많은 데는 차 안에서 좀 삐걱거리는 소리가 많이 나요. 차체 강성을 굉장히 보강을 많이 했거든요. 했는데도 불구하고 토레스처럼 뭔가 오프로드보다는 on-road에 되게 어울리는 차라는 거를 타자마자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선블라인드까지 있어서 되게 좋았는데 마지막 단점을 하나 뽑자면은 뒷좌석은 자동이 아니라는 거, 이런 점은 조금 아쉬움으로 남네요.
자, 오늘 그 액티언 시승기를 한번 맞춰봤는데 오랜만에 정말 괜찮은 차가 나온 것 같습니다. 사실 경쟁차 대비 승차감이 더 좋다거나 더 잘 나간다거나 뭐 요런 느낌보다는 저는 이런 디자인적인 측면 요런 데서 큰 점수를 주고 싶어요. 아, 정말 내가 색다른 차를 타고 있구나, 이런 거에 큰 장점을 주고 싶고, 요게 색상이 7가지가 나와요. 근데 가장 많이 계약한 건 역시나 화이트랑 블랙인데 저는 좀 화이트 추천인 게 블랙은 저 뭐 투톤 익스테리어랑 이런 걸 고를 수가 없어요. 블루도 마찬가지고. 요 화이트 색상에 옵션 추천을 하나 하자면은 저는 그 S9 등급에 사륜 하나만 딱 넣고 타면 괜찮을 것 같아요. 기본적인 옵션이 다 들어가 있으니까요. 경쟁차 대비 어떠냐 라고 말씀하신다면 한 4천 주고 요 차를 살 거면은 싼타페랑 쏘렌토 가시고요. 좀 옵션 덜 넣고, 만약에 내가 스포티지나 투싼을 생각하고 있다, 그럼 이 차로 가세요. 아, 그리고 이 차가 또 그 네이버에서도 최초로 인터넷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아, 이게 또 6가지 혜택이 있더라고요. 뭐 무료 환불이라든지 뭐 썬팅도 무료로 해주고 블랙박스도 달아주고 뭐 점검도 해주고 뭐 다 해준다고 하는데, 아, 그렇게 구입하는 것도 한번 고려해봤으면 좋겠어요. 오랜만에 진짜 화제의 차 액티언을 타봤는데 다음에는 이 액티언 뭐 풀옵션과 깡통 뭐 이런 것도 비교도 한번 해보고 토레스랑도 한번 비교해보고 여러 가지 재미난 영상을 많이 찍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재뻘이었습니다.